자, 우리 함께 말씀 나눕시다. 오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8절로 30절 말씀 가지고 한번 같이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사마리아 여자인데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 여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아마 듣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미 들어가 있는 전통적인 어떤 생각이 있을 겁니다. 이 사마리아 여자에 대해서. 바로 전통적인 그 생각과 또 전통적으로 그 배웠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오늘 이 시간 한번 정리해보고 또 바꿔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십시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4장 28절로 30절 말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저희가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자, 전통적으로 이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들 들으셨습니까? 지금 이 여자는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여기에 많은 목사님들이나 또 말씀을 가르치는 분들이 포인트를 두고서 얘기합니다. 내가 행한 일. 그래서 이 여자가 남편이 여섯이 있다고 했는데, 아, 그러면 이 여자가 음란한 여자로구나. 그렇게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LA에 있는 어떤 방송 설교하는 목사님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이 여자가 우물가에 앉아서 물 마시러 오는 남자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와서 기다리고 앉아 있었다. 이 말씀 우리가 깊이 연구해 보게 되면 너무 황당무계한 그런 성경 해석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전통적인 해석에서 이 말씀의 깊이를 알지 못할 때에는 남편이 여섯이 있었다고 하는 바로 그런 내용에 있어서 이 여자에 대한 안 좋은 선입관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그러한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특별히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라고 하는 행했다고 하는 이 얘기의 초점을 바로 남편이 여럿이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물어보나 마나 이 여자의 행실이 뻔한 것 아니냐, 이러한 일에 생각을 지금 거기에 멈추고 있어서 더 이상 발전을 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여자가 행했다고 하는 그 단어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물론 영어로나 한글로나 이 행했다는 내용에 대해서 깊이 있게 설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쓰여진 바로 그릭, 헬라어에 보게 되면 우리가 너무나 본래의 뜻과 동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포이에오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포이에오라는 이 단어가 지금 본문에서는 어떻게 사용되어 있냐면 에포이에사라는 말로 쓰였습니다. 이것은 바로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1인칭 단수로 쓰였었습니다. 그리고 원래의 이 단어는 바로 포이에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의미는 만들다 또는 창조하다 또는 행하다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행했다는 것은 음란한 일을 행하고 부정적인 일을 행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로는 다릅니다. 우리가 아는 아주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인 플라톤은 이 단어의 용례를 윤리적인 관점에서 이 동사를 갖은 노력을 다하다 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이 갖은 노력을 다하다는 얘기는 윤리적으로 건전하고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주 존경받을 만한 그런 행동을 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성경을 이제 헬라어로 기록한, 번역한 Septuagint, 즉 70인 역본에 봐도 이 단어가 어떻게 번역되고 사용되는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70인 역본 이 단어에는 이 포이에오라는 말을 번역한 것은 바로 선을 행하다, 율법을 행하다, 또 일을 하다, 바로 어떤 것을 만들다, 또 무에서 어떤 것을 창조하다, 이런 의미로 이 단어가 바로 포이에오라고 하는 단어로 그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 신약 성경의 용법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우리가 한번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신약 성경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언급하는 바로 구약 성경의 말들을 다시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이에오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창조적인 그런 입장에서 사용되는 바로 동사입니다.
문제는 이 여자가 행한 일을 지금 사도 요한이 바로 포이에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다는데 거기에 초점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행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활동을 통해서 나타난 일들, 나타난 그 일들을 행할 때에 바로 이와 같은 단어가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에베소서를 기록한 바로 사도 바울의 그 기록을 한번 보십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이하에 의하면 예수님의 일은 십자가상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을 화평케 하시는, 이때 화평케 하셨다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쓰였어요. 또 바울 이후 시대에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바로 묘사하는 방법들 중에서 이 포이에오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단번에 죄의 희생 제물이 되셨다. 히브리서 7장 10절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1장 6절과 3장 12절에서 신자들은 왕과 제사장이 되며 장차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된다. 바로 이와 같은 단어들을 사용해서 어떠어떠한 일을 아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거룩한 사역을 하는 일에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약 성경의 용법에서 바로 이 동사는 구원론적인 어떤 천명들, 즉 언급들, 이것과 관련 속에서 바로 기독론이 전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으로 정통적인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포이에오라고 하는 이 단어, 특별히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순전히 세속적 인간 활동에 관한 내용은 강조되지 않고 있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일상적인 활동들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마가복음 11장 3절과 또 5절에 보면 어떠어떤 일을 한 것에 대해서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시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이 지시하신 곳으로 가서 나귀를 풀어서 가지고 올라오고 하니까 너희가 그 나귀를 갖다 무엇 하려고 하느냐, 우리 주님께서 쓰신다, 그런 의미에서 이 포이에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 여자가 행했다고 하는 일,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이 여자가 아주 잘못된 그런 행실을 저질렀다고 한다면, 또 그래서 어떤 분이 이 말에 대해서 아주 그럴듯하게 해석을 합니다. 즉 중동 지역은 한낮에 아주 더우니까 집에서 낮잠을 잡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오늘 본문에서 말한 대로 동네 사람들을 깨웁니다. 와보라. 내가 행한 일을 나에게 말한 바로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렇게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듣고 다 나옵니다. 우리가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같은 동네에 사는 이 여자인데 바로 한 집 건너 다 뻔히 집안의 형편을 아는 사람들인데 이 여자가 품행이 좋지 아니하고 그와 같이 남편을 여럿 둔 여자라고 한다면, 더구나 한낮에 더워서 잠을 자고 있는데 동네 사람들을 깨운다고 한다면 그 나중 결과가 어떻겠냐 그 말입니다. 아마 욕을 많이 할 겁니다. 비난할 겁니다. 그리고 품행이 안 좋은 여자가 낮잠을 방해했다고 해서 대단히 기분 나빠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여자가 동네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을 때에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것이 어떤 일이냐 그 말입니다. 이 여자가 이 사람을 와서 보라고 말하면서 내가 행한 일에 대해서 안다고 말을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거기에 어떤 이유도 가지 않고 다 모였습니다. 그러면 비난받는 여자가 아니라 이 여자는 존경받는 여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장 상식적인 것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엉뚱한 얘기들이 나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여자가 행한 일이 어떤 일입니까? 이 여자가 행한 일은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더 여기 첨부해야 할 것은 이 단어 포이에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요한 1서에서 바로 요한은 이 단어를 사용해서 요한 1서 2장 29절과 또 17절, 3장 7절, 8절 여기에서 올바른 행동을 해야 한다고 바로 역설할 때에 이 단어를 씁니다. 마찬가지로 요한이 기록한 많은 서신들 가운데에서 요한은 이 단어, 군을 사용해서 이 단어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의 윤리를 형성하는데 바로 규범적인 의미를 지닌다고 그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사실일진데 그러면 이 여자의 행한 일이 과연 부정적인 것이고 아주 잘못된 것이고 윤리적으로 한참 동떨어진 그런 행동을 한 것이냐, 아니면 방금 제시한 대로 바로 윤리적으로 옳고 또 기독교인들이 생활하는 일에 가장 모범적이고 아름다운 행동들을 가리키는 말인가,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를 사용해서 이 여자가 행한 일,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서 평상시에 자기가 묻고 싶고 궁금한 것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 드리는데 당신들은 예배할 장소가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 산은 사마리아의 그리심산입니다. 축복의 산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 산에서 그들이 산당에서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예루살렘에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죠. 이것을 알고 있는 여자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제 유대인인 당신이 어떻게 사마리아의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라고 얘기를 했고, 또 뿐만 아니라 생수에 대해서 갈망하는 바로 여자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들어왔고 해석했던 그런 내용에서 우리 자세를 좀 바꿔야 합니다. 이 자세를 바꾸고 이 말씀의 깊이를 우리가 더 알기 위해서 이제 또 잠시 후에 이 말씀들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